이게 가장 일반적인 거거든요. 이해하기 쉽죠? 자, 이번에 알려드릴 내용은 CPC예요. CPC는 뭐뭐당 비용이잖아요. 이게 가장 일반적인 거거든요. 보면은 이 클릭을 했을 때의 C예요. C. 클릭했을 때마다 비용이 나간다 하면은 CPC. 딱 쉽죠. 그냥 간단하게 그 사람들이 이거 눌러보면은 돈 주면 돼. 안 눌러봤다? 아, 돈 안 주면 돼. 그냥 돈 왜 줘 내가. 약간 그러면 돼요. 그래서 요거가 물론 들어갔을 때 신청을 잘 할 수 있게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하죠. 그걸 못 만드는 사람들이 대행한다고 막 이렇게 많이 좀 하는데 막 짜증나요. 그럴 때마다. 일단은 그거에 대해서 좀 맞춰줄 필요가 있고, 이거 일단 간단하게 말해드려요. CPC는 클릭했을 때마다 비용이 나간다. 이해하기 쉽죠? 자, 우리 요거 말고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뒤에 가서 들을게요.